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도 또 내어드리고 있죠. 84,100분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자료집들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차세대 2차전지 자료집이라든가 온디바이스 AI HBM 자료집이라든가 2025년도에 기대해볼 만한 기업들만 싹 다 모아놓은 자료집입니다. 관련된 종목부터 시작해서 이제 관련된 이야기까지 여러분들께 한눈에 보기 좋게 정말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기 좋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 자료집이 무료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시면서 자료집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주요 주제로 바로 넘어가 봐야겠죠. 오늘의 영상 주제는 양자컴퓨터 2기업 세계 최초 신약개발 시연 성공 무식하게 사모으세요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들이 워낙에 잘 움직이고 있는 건 아시죠? 양자 컴퓨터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AI처럼 전 세계 모든 산업에 영향을 끼칠 정도로 굉장히 큰 변화를 불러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 해당 기술이 아직까지는 365일 24시간 내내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제 아직까지는 기술력적인 한계가 있어서 그래요. 양자 컴퓨터는 이제 애초에 가동하는 조건 자체가 까다롭기 때문에 그걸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가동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씩 잠깐씩 가동함으로써 그 잠깐 가동할 때마다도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만 더 발전하면 특히 신약 개발 부분에 엄청난 변화를 이끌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AI 기술력도까지 성장하면서 이 신약 개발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굉장히 엄청난 영향을 끼칠 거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장주격 기업은 어떤 기업이고 국내 기업들 중에서 수혜받을 수 있을 만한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 이제 결론을 어느 정도 좀 말씀드리면요. 양자 컴퓨터 최근에 국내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은 바로 큐노바라는 기업입니다. 양자 컴퓨팅 알고리즘으로 양자 컴퓨팅을 통해서 이제 구동할 수 있는 거죠. 신약 개발 혁신을 노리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로 신약 개발 가능한 알고리즘을 세계 최초로 선보였는데요. 기존 컴퓨팅 자원의 0.1%로 100배 더 정확하게 지금 현재 결과값이 나올 수 있는 알고리즘을 현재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사학위 이후 약 30년간 양자를 연구해서 올해 말 양자 소프트웨어 클라우드로 출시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기술력 있는 기업이 나왔죠.
그런데 대한민국만의 기술만으로는 사실 이걸 구현할 수 있을까요? 사실 없습니다. 그럼 과연 이런 알고리즘은 누가 가장 많이 원할까? 즉 우리나라 한 기업으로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해외 글로벌 기업하고 함께 협업함으로써 함께 성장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함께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은 어떤 기업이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자, 우선 양자 컴퓨터하고 신약 개발에 대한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 컴퓨팅 기술하고 신약 개발은 정말 먼 기술처럼 느껴지거든요. 뭐 양자 컴퓨터 관련된 기업은 있고 신약 개발하는 기업은 있는데 사실 이걸 둘 다 하는 기업을 찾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해낸 기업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최근에 우리가 양자 기술을 할 때 항상 이제 떠오르는 기업이었는데요. 최근에 이 기업의 기술력이 굉장히 많이 AI도 그렇고 양자 컴퓨터도 그렇고 신약 개발에서도 그렇고 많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기업 이름은 바로 구글입니다. 지금 보시면 구글 10년 뒤 신약 회사로 변할 것, 양자 매년 30%씩 성장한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한국표준과학연구원 이용호 초전도 양자 컴퓨터 사업단장은 지난 6일 열린 양자 컴퓨팅 QX 스케일업 밸리 육성사업 포럼에서 발언을 했는데요. 중요 행사에서 발언하셨습니다. 이 단장은 양자 컴퓨팅, sensing, 통신 등의 시장은 10년 이후가 되면 수십조 원 규모가 될 것이라며 직간접적 시장 규모까지 따져볼 땐 이보다 100배는 더 큰 규모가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해당 이제 기술 자체는요, 모든 전 산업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을 만한 기술이라서 이렇게 시장에 영향을 크게 끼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특히나 그들 중에서도 특히나 양자 기술, 특히나 이제 양자 기술을 이끌고 있는 구글이라는 기업을 굉장히 많이 주목했는데요. 이 단장은 또 현재처럼 양자 산업이 매년 30%씩 성장하는 등 양자 변화 속도에 비춰보며 10년 뒤는 구글이 신약회사로 달라질 것이라는 발언을 합니다. 지금 구글이라는 회사는 뭐 하는 회사입니까? 뭐 소프트웨어 혹은 뭐 검색시장, 요런 이 검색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뭐 안드로이드 핸드폰이라든가 요런 것들을 지금 현재 장악하고 있는 회사인데, 뭐 유튜브도 그렇죠. 유튜브도 구글 거죠. 근데 이 회사가 갑자기 신약 회사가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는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는 신약 설계 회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할 만큼 확실히 이런 IT 기업들이 이 제약바이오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들 중에서도 구글은 조금만 검색해봐도 굉장히 적극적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최근에 했던 행보를 보시면요. 실제 이제 구글에서 했던 행보입니다. 변종 암세포도 신속 분석해 신약 개발, 구글 바이오 AI 공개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번 연도 5월 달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알파고 등 AI 모델을 만든 구글의 딥마인드라는 팀에서 지금 현재 8일 단백질 구조를 예측하는 AI 최신 버전 알파폴드 3를 선보였습니다. 3년 전 나온 알파폴드 2는 과학자들이 10년 동안 풀지 못했던 세포의 단백질 구조를 단 30분 만에 찾아내서 굉장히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한 반층 더 지금 업그레이드 시킨 버전을 내놓은 겁니다. 암세포의 단백질 구조를 파악하고 이에 적용할 항암제를 단백질 구조도 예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을 해낸 것이 굉장히 대단한 것이죠. 단백질은 아미노산의 결합체고 DNA가 짠 설계도에 따라서 아미노산이 어떻게 결합하고 결합 후 어떤 형태가 될지 결정하는데, 사실 그냥 말만 들어봐도 대충 들어봐도 굉장히 복잡하죠. 이 구조를 파악하고 예측하는 것이 난제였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 만한 알파폴드 3 버전을 내놓은 거죠. 뭐 이야기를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더해드리면요. 우리나라는 원래 이제 그 인류의 가장 좀 익숙한 단어 DNA까지는 한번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DNA가 뭐냐면 설계도예요. 간단하게 말해서 설계도고요. 이 기본적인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프로그램에서 짜여 있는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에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적절한 이 단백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우리 몸도 항상 세포 분열을 하지 않습니까? 뭐 각 장기라든가 각 위치에 따라서 알맞는 세포 분열을 하게 되는데요. 그 세포 분열을 할 때 재료들을 어떻게 잘 조합해가지고 세포 분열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단백질을 결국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이게 공장이고요. 단백질은 이제 상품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이제 이게 정확한 설명은 아니지만 이해하시기 쉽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정확한 설명은 요 사진을 보시면 좀 이해할 수 있는데요. DNA라는 게 있고 이 DNA가 지금 현재 mRNA, 이 mRNA가 핵을 빠져나와 리보솜에 도착하여 단백질 합성을 시작한다. 이 mRNA 어디서 들어본 적 있으시죠? 이게 최근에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백신 만들 때 굉장히 많이 주목받았던 기술이죠. 그죠? 예, DNA가 뭐 DNA 사슬이 풀리면서 mRNA가 복사되고 mRNA가 나와서 단백질 합성을 시작하고 이 단백질 합성이 지금 이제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의 단백질을 만들어낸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좀 복잡한데요. 근데 이 과정 자체를 하나씩 하나씩 통계를 내어서 여태까지 쌓아놓은 자료가 있으니까 쌓아놓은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통해서 이 결과치를 예측하는 기술을 이번에 AI를 통해서 구글이 만든 겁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대단한 거냐라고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전에는 이게 굉장히 어려웠었어요. 네, 자세히 보시면요. 지금까지 암세포나 항암제에 인위적으로 X선 등을 쏘이고 그에 대한 반응을 하나씩 확인하는 방식으로 단백질 구조를 확인했습니다. 이 때문에 개발 과정에서 수년씩 걸리고 더 정확하게 떨어질 정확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파폴드 3는 기존의 분석이 끝난 단백질 구조 등을 학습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기존에 존재하는 단백질 구조를 파악하고 아미노산의 정보를 토대로 단백질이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질지 예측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암세포라는 게 정상세포가 아니에요. 비정상세포예요. 그 비정상세포가 왜 그렇게 비정상이 되었는지 분석할 수 있어야겠죠. 그 과정까지도. 그러니까 이제 원인, 지금 현재 원인과 결과만 놓고 지금 분석을 하니까 지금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중간 과정까지도 분석할 수 있는 AI 기술이 나오다 보니까 확실히 미래에 즉 뭐가 잘못됐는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으니까 미래에 어떤 단백질이 형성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항암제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요. 특히 알파폴드 3는 이전 모델이 하지 못했던 단백질과 단백질 간의 결합, 단백질과 리간드, 약물 효과를 전달하는 물질, 핵산, 유전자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물질 등 결합을 예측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이제 보시면 앞서 보셨다시피 DNA에서 mRNA가 나와서 이 중간 과정에서 이거 물질들을 날라주는 역할, 리간드, 그리고 핵심 저장 물질을 하는 역할, 그거를 여러분들께 핵산이라고 좀 유전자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물질, 지금 이제 핵산이라고 보는데 그 중간 과정을 그냥 도와주는 친구들입니다. 리간드하고 핵산까지 분석할 수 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중간 과정을 잘 분석한다고 설명드렸죠. 훨씬 더 예측할 수 있도록, 앞으로의 단백질을 구조를 예측할 수 있도록 좀 만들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우리 사실 항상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면 우리가 지금 생명공학 전문가는 아니고 우리가 그런 업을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훨씬 더 항암제를 만들어내는데 쉬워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암세포와 치료제가 결합하는 구조까지 예측해서 신약을 개발할 수 있다.
백민경 서울대 생명과학부 교수는 신약 개발을 할 때 단백질 구조의 예측만 해서는 안 되고 단백질과 유기분자의 결합을 봐야 한다며 알파폴드 3는 다양한 단백질과 유기분자의 결합을 예측할 수 있게 돼 실제 신약 개발 프로세스가 훨씬 빨라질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했다. 와, 굉장히 교수님답게 굉장히 깔끔하게 설명을 해주셨네요. 그렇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해당 기술이 중요한 게 정말 이거 뭐 지금 앞서 이야기했던 건 뭐 구글이 주장하는 거하고 국내 몇몇 전문가가 이제 발언한 것인데 이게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만큼 딱 봐도 이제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이잖아요. 실제 그래서 노벨상까지도 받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노벨 화학상이 나왔는데요. 노벨 화학상이 단백질 암호를 풀어냈다라고 하면서 단백질 이제 미래 어떻게 구축되는지 예측할 수 있는 예측 기술을 지금 나왔다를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 예측 기술을 가지고 노벨 화학상이 나왔습니다. 구글의 딥마인드 CEO, 지금 이제 허사비스, 존 점퍼, 데이비드 베이키 등 지금 세 명의 인물에게 현재 노벨 화학상이 주어졌습니다. 컴퓨터를 이용해서 단백질 설계, 단백질 구조, 검색 엔진, 알파폴드 개발의 공로를 인정받아서 현재 노벨 화학상을 받았습니다. 딥마인드 기념비적인 화학성과 베이커 AI의 힘 실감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지금 굉장히 놀라운 점은 여기에서 지금 이제 화학 전공자는 이제 없었다는 거죠. 그게 정말 대박이었죠. 전날 노벨상에 이어서 화학상도 AI 분야가 석권하게 되면서 확실히 AI가 시대를 바꾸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이제 노벨 화학상을 받을 만큼 AI 기술이 뛰어난 이 정말 이제 신약 개발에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 구글이 이런 프로그램을 더 빨리 더 강력한 계산으로 돌릴 수 있는 바로 양자 기술까지 현재 확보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정말 AI 신약 기업으로서 떠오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구글이라는 기업이 정말 무섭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서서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기업이 있는데 사실 구글은 국내 한국 기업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구글이 함께 한국의 기업에게 구글이 성장할 때 국내에서도 함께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이 누구일까? 함께 협업도 가능할 수 있는 기업이 무엇일까 찾아봤더니 유일하게 떠오른 기업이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앞서 설명드렸던 큐노바라는 기업이에요. 이 큐노바라는 기업이 지금 구글이 하고 있는 행동하고 정확하게 좀 일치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신약 개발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 당연히 AI 알고리즘이겠죠. AI 알고리즘을 만드는데 양자 컴퓨터로 만들 수 있는 AI 알고리즘을 세계 최초로 선보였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많이 주목받을 수 있을 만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비상장 기업입니다. 예, 비상장 기업이요. 상장을 한 기업은 아니에요. 워낙에 아직 이제 뭐 양자 관련된 기술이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다 보니까 상장한 기업이 아닙니다. 돈을 당장 벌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자, 그런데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한 기업은 있겠죠. 지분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대성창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과거부터 계속해서 큐노바에 투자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주목받으면서 항상 급등했었던 기업인데요. 대성창투가 이제 창투사 관련된 기업들, 국내 기업들 중에서는 꽤 유명한 기업이죠. 최고 기업이죠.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기업인데 지금 현재 이런 양자 관련된 기술이 부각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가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으로 대성창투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관심 넣어두시고 여러분께서 지속적으로 지켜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쉽게 정리해드리면 지금 세계 최초로 지금 양자 컴퓨터 기술을 이용해서 신약 개발의 시연에 성공한 기업, 바로 어떤 기업이다? 큐노바다. 큐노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큐노바라는 기업은 대성창투가 지분 투자를 한 기업입니다. 상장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대성창투를 좀 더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이런 산업들이 현재 실제화되면서 실적까지 나오는 상황이 나오기 위해서는 누가 잘 이끌어 줘야 돼요? 구글이 잘 이끌어 줘야겠죠. 이미 뭐 지금 노벨상까지 쓸어 담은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은 구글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구글과 관련된 기업들, 구글의 행보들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신약 개발을 이어가는지 확인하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관련된 종목 공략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하게 여기까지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난 추가적으로 더 많은 자료가 필요하다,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다, 더 많은 유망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괜찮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자료 종목들은 싹 다 이 자료집들에 모아놨습니다. 4대 배터리 자료집, 온디바이스 AI, HBM 자료집 등 다양한 종목들, 2025년도에 주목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들만 싹 다 모아서 여러분들께 정리해놓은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무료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디서 받아갈 수 있냐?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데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 요거죠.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 앱스토어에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무료 어플리케이션 무료 다운로드 버튼이 나오거든요. 설치 버튼 누르시고 무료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나오게 됩니다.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해당 화면에 보이시는 왼쪽에 보이시는 어플리케이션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급등 추천주부터 시작해서 장전 시황, 급등 포착 자료 등 다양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모든 컨텐츠를 무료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바로 무료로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급등 추천주 시황들, 포착 자료 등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처음에 접속하자마자 클릭하시면 아이디가 없으시기 때문에 로그인하라고 나올 겁니다. 근데 로그인하려면 아이디가 필요하겠죠? 왼쪽 하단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보시면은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이용약관 동의 체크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회원가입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께서 로그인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간편 로그인 아시죠? 카카오로 시작하기, 구글로 시작하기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셔가지고 진행해 보셔도 되고요. 나는 요걸 할 줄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패스워드 아이디 가입 클릭하시고 직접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이메일 @naver.com 비밀번호 작성하시고 성함은 아무거나 하셔서 지금 현재 가입하시면 돼요. 핸드폰 번호 입력칸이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아이디이자 이메일 주소로 해놨습니다. 맨 나중에 비밀번호 까먹으시면 비밀번호 찾기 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네이버 이메일 주소로 하시면 되고요. 로그인 하실 때도 아이디 만드신 다음에 네이버 이메일 @naver.com 적으시고 비밀번호 적으시고 로그인 상태 유지 꼭 체크하세요. 매일매일 추천주, 매일매일 시황글, 매일매일 자료 드리는데 매일매일 접속할 때마다 네이버 골뱅이.com 이거 적고 있으면 언제 적습니까? 그죠? 예, 귀찮기 때문에 로그인 상태 유지는 체크하시면 한번 체크해 주시면 웬만하면 안 풀릴 겁니다. 여러분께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그인 하시면 100% 무료로 다양한 무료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급등추천주라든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은 차트가 예쁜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2025년도 50% 상승 기대 주도 지금 여기 2024년도 2배 급등 총정리 자료집 있죠. 클릭하시면은 무료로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시니까요. 다운로드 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자료집들. 그리고 장전 시황에서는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그리고 전일자 상승 종목은 뭐였고 오늘의 급등, 오늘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종목인지 쭉 매일매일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이 끝나고 오늘 장 끝나고 가장 강력했었던 이슈와 테마도 정리해드리고 있고 유튜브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시장에 대한 정보를 파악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귀찮은 일들을 전부 다 싹 다 무료로 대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꼭 무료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 찾아뵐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